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갑자기 종례 후에 실시간 방송을 하고 싶다면서 여기 쳐들어온 친구인데,
실시간 방송이에요, 이거? 진짜요?
이 친구가 하는 얘기를 잠깐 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제가 진쌤 유튜브를 맨날 보는데 저도 막 얘기하고 싶었어요.
어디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자,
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바이크 관련된 얘기를 좀 해주세요.
<laughs> 몰라요. <laughs>
여러분, 이렇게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유튜브 하면 큰일 납니다. <laughs>
아, 저도 유튜브 하고 싶은데 저도 후원 좀 해주세요. <laughs>
구독자 몇 명인데?
구독자 없어요.
채널도 없잖아.
채널 없어요. 만들어주세요. <laughs>
아이고 가지가지 한다 진짜.
아, 네, 저희가 이런 친구들하고 지내기 때문에 명이 되게 짧아지고 있어요. 이 친구는 먹방 유튜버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, 아니야?
아, 제가 언제요?
뭔데?
저 약간 소통 방송이요.
소통, 야 소통은 니 혼자 말하는데 뭔 소통이야?
<laughs> 저 소통하고 싶어요.
댓글 안 보고.
<laughs>
누구랑 소통하고 싶어요?
그냥 사람들이랑요.
남자.
선생님 채널에 구독자의 90%가 남자, 98%가 남자거든?
네. 네.
어때? 관심 있어? 평균 연령이 30에서 50 사이야.
아니요. <laughs> 사양할게요.
<laughs>
근데 30도 잘생긴 사람 있으면 좋죠. 약간 현빈 같은 남자. <laughs> 어떡해.
아유 가지가지 한다 아주 진짜.
Oh my god.
야, 뭐 하는 거야 진짜.
Oh my god. 야 진짜 진상, 이런 진상이 세상 천지.
진짜 아주 가지가지.
이게 저의 근무 환경이고요. 예, 3D입니다.
3D요?
3D가 뭐야?
3D 뭐예요?
D, 세 가지 D가 있어.
아, A에서, 아니, B, C, D.
뭐래?
아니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아 부끄러워. 너 어디 가서 오빠 이라고 하지 마.
3D가 뭐예요? 뭔 소리예요?
이게 제가 <laughs> 만나는 친구들의 평균 수준이고요.
아니, 무슨 소리예요?
너의 좀 똑똑함이나 너의 매력을 좀 발산해봐.
아, 일단 저는 중등학급 회장입니다. 제 회장이고요.
네.
제가 이번에 회장이 됐어요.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밝은 에너지.
출결이 어떻게 되나요?
출결이요? 결석은 8번밖에 안 했는데 지각이 좀 103번인데 오늘 이제 좀
그 103번이 혹시 횟수 103번을 얘기하는 겁니까?
네.
나 도로명 주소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
매력이 그거밖에 없습니까?
아닙니다. 그리고 저는 제가 좀 밝은 에너지잖아요. 제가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행복하게 해드립니다.
동의를 구하지 말고 얘기해 그냥. <laughs>
그쵸? 다, 민희쌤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모든 사람들을 다 행복하게 해준다 했는데 거기에 저는 포함이 안 돼 있는 것
<laughs>
저도 아니에요.
같습니다.
아니, 저는 진쌤이 저를 막 보내고 싶지 않다 그랬어요. 진쌤이 저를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.
제가 피곤했나 봅니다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리고 저는 이뻐요. 제가 이거 지금 하이바를 쓰고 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<laughs> 저 이뻐요.
저기 지금 헬멧 안에 사실은 예쁜 얼굴이 있다고 하는데, 아, 미치겠네.
네, 이뻐요.
나 그거 사진 올려도 돼?
아니요. 아니, 제가 지금 쌩얼이어서 그런데 제가 지금 너무, 제가 원래 되게 이쁘고 귀엽게 생겼거든요.
이걸 올리면 제 채널에 올린 모든 컨텐츠 중에 가장 악플이 많은 컨텐츠가 나올 것 같아요.
아니, 왜 그래요?
야.
제 제일 이쁘죠?
네, 그러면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아니, 쌤 왜 그래? 아, 왜 그래요?
네, 학교 안에선 두 번 다시 촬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왜요?
자, 인사, 인사.
안녕히 가세요. 아, 앞으로도 많이 진쌤 채널 사랑해주세요.
안녕.
자, 쌤 뭐였죠?
야, 이씨.
한 개는 방송?
<laughs> 야, 끊어, 임마.
아니, 뭐였죠? 아, 라이더픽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빰빰빰빰.
빠바바밤.